갑자기 닥쳐온 한파에도 끄떡없습니다. 이번 주도 꿋꿋하게 찾아왔는데요. 신속 정확 명확하고 확실한 서산 소식, 오늘도 서산잇슈와 함께하세요. 어린이 친구들, 놀이터에서 위험한 상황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땐 아! 하고 소리만 지르면 됩니다. 서산시가 어린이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CCTV 스마트 모니터링 시스템 가동을 본격 시작하는데요. 스마트 모니터링 시스템은 거동이 수상한 사람이 배회하거나 화재나 연기가 보이면 영상 분석을 하고요. 급브레이크 소리, 비명 소리 등 소리에 반응해 사건이 발생하면 도시안전통합센터에 실시간 팝업창이 뜨게 됩니다. 또한 CCTV가 자동으로 작동해 사건 사고를 예방해주는 아주 똑똑한 친구죠. 서산시는 관내 공공어린이놀이시설 23개소에 지능형 CCTV 25대와 이상음원 감지 시스템 23대를 신규 설치하고 기능 개선까지 완료했는데요. 새로 도입된 시스템으로 어린이 하교 시간과 주말 시간대에 발생할 수 있는 사건 사고, 어린이 대상 중범죄 예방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린이 친구들, 위급한 상황에는 어떻게 하라고요? 맞아요. 크게 소리 한번 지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나머지는 우리 어른들이 알아서 여러분의 안전을 지켜드릴게요. 잠깐! 어린이를 노리는 범죄자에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혹시 범죄를 계획하고 있다면 서산시에서는 시작도 못하고 바로 은팔찌 차신다는 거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농어촌 지역에서는 농기계와 같은 각종 사고가 빈번한데요. 그렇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서산시가 2020년 시민안전보험 보장을 확대한다고 하는데요. 기존에 운영하던 시민보험에 내년 2월부터는 농기계 사고로 인한 상해 사망과 상해 후유장해, 익사사고가 보장 항목에 추가되고요. 보장 금액 또한 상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민안전보험이란 서산시에 주소를 둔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서산시가 보험료를 부담해주고 각종 재난사고 피해를 입은 시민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지난 2017년부터 전 시민을 대상으로 보험에 가입해 2018년에는 4명이, 2019년에는 3명이 불의의 사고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가입하냐고요? 서산 시민이라면 별도의 가입 절차나 조건 없이 자동으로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국 어디서나 사고가 발생하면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장되고 개인보험과 중복 지급도 가능하다는 사실. 주요 보장 내용은 스쿨존 교통사고, 강도 상해 사망 후유장해, 대중교통 이용 중 상해 사망 후유장해, 화재 폭발 및 붕괴 사고, 상해 사망 후유장해, 일사병, 열사병을 포함한 자연재해 사망 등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보장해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시민안전총괄과 660-2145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안전한 서산을 만들기 위해 재난재해로부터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서산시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서산시만 믿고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